어, 어, 왔어?
미안. 오래 기다렸지.
아니야, 나도 방금 왔어.
너 완전 오래 기다린 것 같은데.
그냥 여기 좀 돌아다니다 왔어. 그나저나 너가 먼저 보자고 할 줄은 몰랐는데.
뭐, 미안해서. 그 밤까지 우리 집까지 가느라 고생했잖아.
눈 감고도 갈 만큼 많이 갔던 곳인데 뭐.
순댓국 먹을래? 너 순댓국 좋아하잖아. 찾아볼게.
가다 보면 있지 않을까?
그래? 그럼 가면서 찾자. 추우니까.
조심 좀 해.
고마워.
뭐야, 둘이 싸웠어? 야, 축구 못 사는 천의 남정이 요즘 왜 그래? 어? 싸운 거야?
안 싸웠어요.
싸우긴.
진짜 둘이 싸운 거예요? 그런 날도 다 있네?
Is that true? 예, 오키도키요.
어휴, 쇼미충. 무튼 우리 술이나 먹어요.
역시 최남일, 응? Respect, respect. 그래, 술 마시면서 싹 하고 풀어. 시험도 끝나는데 나 술이 최고지.
여정 언니랑 싸웠으니까 그럼 남일 오빠 옆에서 마셔야지.
아이, 그래서 둘이 왜 싸운 건데? Why?
아, 별거 아니에요.
어, 오빠 벌칙 걸렸다. 방금 뭐라 했어?
그래서 둘이 왜 싸운 건데? Why?
에이, 또 걸렸네. 영어 쓰기 있기 없기.
아, 씨. 뭐 먹어, 먹어.
어, 그러면 언니가 흑장미 해줘요. 언니 술 잘 마시잖아요.
흑장미? 콜. 주영 오빠, 그럼 소원 들어주는 거죠?
어? 언니 방금 뭐랬죠?
아무튼 김주영 도움이 안 된다니까 진짜. 그래서 할 거 말 거.
해봐. 그래 뭐 어차피 먹는 건 김주형.
이응 이응. 소원 안 들어주면 두 잔인 거 알죠?
뭔데? 말해봐.
나 생일이잖아. 생일 선물 사줘. 이거 이거. 이거 사줘.
어? 술이 다 떨어졌네. 술이나 사러 가야겠다.
아, 형 취했어. 나갔다 올게요.
어, 그럼 저도 갈래요.
너도 간다고?
응. 술 너무 많이 마셨나 봐. 아, 머리 아파.
어, 뭐 그래. 아, 근데 덥다. 팔짱은 풀자.
한겨울에 덥다고요? 그냥 가요.
야, 야, 쟤네 딱 봐도 사귀는 거 같지 않냐? 내 촉이 진짜 좋거든 내가?
인생 무지 재미없다. 심심해. 보고 싶어. 아, 원스. 나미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아, 나는 심심하지 않다. 나는 심심하지 않다. 심심해. 여보세요?
아, 주영이 형. 그 저번에 얘기했던 거 뭐라 그랬죠? 술자리에서 얘기했던 거.
남일아.
어, 어 뭐야? 아...
뭐야, 최남일.
아.
여보세요?
아, 어... 미, 미안. 주영이 형한테 건다는 게 잘못 걸었나 봐.
그걸 실수할 수 있나?
아, 아, 그, 그, 그냥 동아리 이름 누르고 번호 누르다가 또 잘못 눌렀나 보다.
너도 참 너답다.
나니까 나답지. 그리고 그 주영이 형이랑 크리스마스 공연 그냥 하기로 했어.
오, 잘 됐네. 안 한다더니 갑자기 왜?
그냥 뭐 하고 싶어졌어. 주변에서 계속 하라고 하기도 하고.
그래, 잘해봐. 완전 좋을 듯.
사실 잘 모르겠어. 그때까지 공연 준비가 될지도 모르겠고.
괜찮아, 괜찮아. 네가 우리 동아리에서 노래 제일 잘 불러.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. 오랜만이네, 여기서 술 먹는 거.
그러게. 날 좋을 때면 항상 여기 왔던 것 같은데.
맞아. 우리 여기 진짜 좋아했는데. 라면 하나, 과자, 하나, 맥주 두 캔.
과자 하나, 맥주 두 캔. 그리고 모자라면 편의점 또 가고.
요즘도 불닭 먹어?
아니 뭐. 그때야 처음 나왔으니까 신기해서 많이 먹었지. 요즘은 뭐.
그래? 아, 우리 이 맥주도 진짜 많이 마셨는데. 맨날 포차 가서 오돌뼈에 소주 먹고, 아쉬우면 껍데기에 소주 먹고, 그래도 아쉬우면 맥주 마시고. 청춘이었는데.
지금도 청춘이야.
네가 회사 다녀봐라. 팍팍 늙는 기분이 뭔지 알 거야. 그나저나 껍데기 먹고 싶다. 학교 후문에 껍데기집 진짜 맛있었는데.
나 껍데기 안 좋아하는데.
어? 너 껍데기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
그야 네가 좋아하니까 먹은 거지. 난 그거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.
나는 왜 네가 껍데기 좋아하는 줄 알았지?
그야 너가 나한테 관심이 없으니까.
내가 너한테 관심이 없다고?
어, 너 너만 관심 있잖아. 뭐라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너 주변 사람에 관심 없잖아.
최남일, 이건 좀 서운하다. 내가 너한테 얼마나...
근데 몰랐잖아. 내가 껍데기 안 좋아하는 거.
너 그럼 혹시 영화나 뮤지컬도 안 좋아하는 거였어? 주영 오빠가 얘기하던 영화네. 원스? 재개봉했나 보네. 주영 오빠가 강추하던데. 아, 보고 싶다, 원스. 아, 최남일한테 보러 가... 아... 최남일 개자식. 아, 개자식. 뮤지컬도 못 보고 연극도 못 보고 전시회도 못 가고. 아, 이게 뭐야. 아, 이게 뭐냐고. 이게 다 최남일 때문이야. 다 최남일 때문이야.